밀크. 똥 쌌어요. 밀크. 보여? 언니 보여?
잘 안 보여.
응. 응, 잠깐. 왜 이래?
뭐 하는 거야?
여기 코코.
응.
먹습니다. 밀크, 리그, 리그, 리그.
어?
응,
밀크는 아직 안 먹어?
응.
응, 아직 안 먹어.
도망가, 아직도.
한번 더 보여줄게.
어디냐고, 엄마.
엄마? 엄마 지금 어디 갔어? 아니, 거기 아니라. 여기 들어갔어. 엄마가 나오지 말래. 엄마가 처음에 저기 오지 말라 했어. 언니. 엄마, 언니가 엄마 바꿔달래. 자.
계랑아, 물티슈 갖고 와, 예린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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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티슈.
아?
물티슈 갖고 와.
왜?
물티슈 갖고 오라고.
똥 쌌어?
물 좀 줘. 밥그릇에.
내가?
응, 밥그릇 닦어.
줘봐.
밥그릇 닦아갖고 물 갖고 와.
닦아가지고 와.
응.
오케이. 엄마! 너가 좀 닦아줘. 엄마, 나 세수 다 해봐.